따라쓰면 실력이 쑥쑥 오르는 독해쉐도잉 시간입니다. 오늘은 테스트 일의 십사 번 해볼 차례인데요. 아, 테스트 일의 십사 번 지난주에 찍었는데 또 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rain's memory예요. 기억의, 음, 뇌의 기억, store는요, 저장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장소. 뇌의 기억 조-, 저장소는요, has revealed, 드러냈어요. itself. 그 자신을 드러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재귀적 용법으로, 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생략은 할 수 있다, 없다? 생략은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어떻다고 드러났냐면요. To be far more flexible. 자, far는요, 우리 비교급 강조 표현이죠. 그래서 비교급 강조. 더욱 유연하다고 드러났대요. 유연하다. 근데 뭐보다 than anyone ever imagined. 누구가, 누가 상상했던 것보다 그 이상으로 아주 유연하다라고 들은 거예요. 그쵸? 유연하다라고 밝혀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중요한 거는 지금 주어가 뭐였어요? 뇌의 기억 저장소죠. 그래서 결국에 이 첫 문장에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기억이, 우리가, 우리의 기억 저장소가, 음, 어떻다? 유연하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기억 저장소가 유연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지금 첫 번째 문장을, 어, 이렇게 썼습니다. 한번 다음 가볼게요. 존 레틀리가요, cites, 어, 말한다, 인용한다 라는 거예요. 인용한다. 뭐를 말하냐면 the example of a brilliant young American violinist라고 나왔네. 자, 미국에 있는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연, 연주자예요. 그 연주자의 예시를 인용합니다. 인 거야. 근데 어떤 바이올리니스트냐면 called, 불려지는 거예요. 누구라고? 마르타 커티스라고. 이름이야. 마르타 커티스라고 불려지는 바이올리니스트의 예시를 듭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바이올리니스트는 어떤 걸 가지고 있겠어? 기억 저장소가 굉장히 유연한 사람이겠지. 그치? 거기에 대한 예시가 나온 거잖아. 그쵸? 그래서 as she grew up, 그녀가 자라면서, as는 뭐뭐 하면서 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라면서, 음, 마르사는요, suffered, 고통을 겪었어요. 고통을 겪다. 음, 겪다. 근데 어떤 거를 고통을 겪었냐면 disturbing, 어, epileptic seizures가 나왔죠. seizures는요, 간질 발작, 발작으로부터, 어, 고통을 겪었는데 disturbing한 갈, 간질 발작이었어. 그래서 고통을 주는 이라고 해석해 볼게요. 고통을 주는, 음, 간질 발작에 의해서 고통을 겪었다. 그런데 이게 어떤 발작이었냐면 that doctors decided, 결정한 거예요. 음, 아주 중요한 표현 나왔죠? 봐봐요. Such 그 다음에 여기 that이 나왔어. 그러면 봐봐요. 너무 간질 발작이 고통을 줘서 such disturbing 간질 발작, 그치? 간질 발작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that 이하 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 so that이랑 똑같은 구문이에요. Such that. 그래서 어, 의사가요. 음, decided 결정했어요. 결심했어요. 음, 뭐라고 결심했냐면 여기 they, that 생략됐어. 접속사 that. 음. They had to remove the part of her brain. 아, 그, 그들이, 의사들이 제거해야 된다고 결정을 한 거야. The part of her brain. 그녀의 뇌의 일부를. 근데 어떤 뇌의 일부? Responsible for her seizures. Seizure는 발작, 발작이라고 했잖아요. 그 발작에 책임이 있는 부분을 잘라내야 된다라고 했대요. 의사들이. The problem. 근데 문제는 뭐냐면 was that the part. 그 부분, 뇌의 부분이, 근데 어떤 부분? Involved. 관련된 부분. 그렇죠. 발작과 관련된 그 부분이 was that identified with most musical skills 였다는 거야. 이때 that은요, part를 받는 거겠지? The part. 그 부분이었다. 어떤 부분? Identified with musical skill. Musical skill로 확인된, musical skill과 관계된 그런 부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identify는요, 어, 이렇게 외워두면 될 것 같아요. Identified with 이렇게 해서 with야, with. 뭐라고 외우냐면 뭐뭐와 음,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다고? Musical skills, 음악적인 재능과 굉장히 관련된 부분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수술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돼요? 음악을 할 수 있어 없어? 못할 거 아니야. 그래서 걱정을 한 거예요. Surgeons, 외과 의사들은요, cut away a little at first. 조금을 잘라냈 처음에는. 뭐를 겁내면서 fearing, fearing 뭐뭐 하면서지 하면서 분사구문, 컴마 ing 뭐뭐 하면서 겁내면서 마르사가 will lose her musical gift. 그녀의 음악적인 재능을 잃어버릴까봐 굉장히 걱정하면서 여기 그래서 대시 우리 생략됐어요. 접속사. 음. 그랬어요. 자, eventually 결국에는요. They had to remove 잘라내야만 했어. 제거해야만 했어요. 음. The whole 그 전체의 부분을 제거를 해야 되겠대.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stop the seizure. Seizure는 발작이었죠. 발작. 음. So remarkably 놀랍게도 the surgery 그 수술은요. Though 그럼에도 불구하고 stopping her fit. fit는 발작이에요. 자, 발작을 멈췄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술은요, had no effect on 어디에는 영향이 없었어요. 영향이 없다. 음.
Her musicianship at all, 전혀 그녀의 음악적인 재능에는 뭐가 없어서 영향이 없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수술을 잘했어요. 그래서 잘라냈어, 다. 그래서 발작이 멈췄어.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음악적인 재능에는, 음악에는 뭐가 없었다? 음악에는 영향이 없었다라고 나온 거예요. 그쵸? 그래서 though는요, 우리 접속사인데 갑자기 뒤에 ing stopping이 나왔잖아. 이거는 우리 생략된 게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가 생략됐냐면 이 외과 수술이 생략된 거야. 외과 수술. 그래서 여기에 it이 생략된 건데, 그러니까 분사구문이라고 편하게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분사구문. 음. 그래서 원래 문장으로 쓰면은 어떻게 쓰면 되는 거예요? 또 음. It stopped. 멈췄어요. Her fits. 그녀의 발작은 멈췄어요. 라는 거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녀의 발작이 멈췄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술은요, 어땠다? 영향이 없었다. 그녀의 재능에는 영향이 없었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she played a 음, as beautifully as ever 이라고 했죠. 자, 우리 as as는 첫 번째 as는 해석 안 해도 되고 두 번째 as는 만큼이라고 해석하잖아. 그치? 전에 없을 만큼, 그쵸? 어, 전과 똑같이 그렇게 아름답게, 아름답게 연주를 했다라고 나온 거예요. 자, it turned out that, 그래서 뭐가 밝혀졌냐면 that 이하가 밝혀졌어요. When she had learned the violin as a child. 그녀가 바이올린을 배웠을 때, 뭐로서? 로서. 아이로서 배웠을 때 her brain, 그녀의 뇌는요, had simply rewired. 자, rewire이라고 그러면은 어, 재구성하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재구성. 그죠? 재구성해버렸다. 음. 재구성해버렸다. 근데 뭐를 제공해서 해, 재구성했어요? Itself, 그 자체를. 그러니까 이 itself는 뭐를 의미하는 거야? 그녀의 brain이죠, brain. 뇌를 의미하는 거야. 뇌가, 그녀의 뇌가 그녀의 뇌 스스로를 재구성해버렸대요. 그러면 이때는 우리 재귀적 용법이니까 음. 어, 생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생략 안 돼요. And 그리고 sent the memories, 그 기억을 어디로 보냈어? 어, 그녀의 어떤 능력, 그녀의 재능에 대한 그런 기억을요. To another, 다른 undamaged region, 다른 어, 피해를 받지 않은 그런 지역으로 보내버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야. 그림을 그려볼까요? 여기 뇌가 이렇게 있어. 근데 사실 이 부분이 이 뮤지컬 재능에 대한 부분인 거야. 음. 뮤지컬 여기는 뭐라고 나왔죠? gift라고 나왔죠? 음. 이 재능에 대한 부분인데 문제는 이 부분에 이, 이 부분이 뭐를 일으키는 거야? 얘가 간질 발작을 일으키는 어떤 병이 생긴 거야. 음.
어, 그럼 이 부분을 잘라내야 돼. 잘라내면은 musical gift가 없어지면 어떡해? 라고 걱정을 한 거죠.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얘를 도려냈어. 잘라냈어. 잘라냈더니 자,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그녀와 똑같이, 그치? 똑같이 어, 연주를 잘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어, 뭐지? 왜 연주를 잘하죠? 잘라냈으면 연주를 못해야 정상인데 라고 살펴보니까 이 기억 저장소에서 음, musical gift에 대한 기억을 이 undamaged, 상, 상처 입지 않은 아직 멀쩡한 그런 부분으로 어? 이동을 시켜 놓은 거예요. 그쵸? 기억 저장소에서. 그래서 결국 주제가 뭐다? 기억 저장소는 유연하다가 주제가 되는 거겠죠. 그쵸? 어. 좋아요. 여기까지 한번 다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제목 우리 한번 정해볼까요? 너무 쉽지? 유연성이잖아요. 그러니까 flexibility라고 쓰면 되겠죠? 음. 유연성이에요. Of 뭐의 유연성이에요? The brain's memory. 그죠? 뇌의 기억의 유연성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테스트 일의 십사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